안녕하세요.
어, 그래.
뭐가 그렇게 급하세요?
지금 급하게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주민등록 등초본이 필요해서 주민센터에 가야 해.
<laughs> 아직 이 하나로 민원 못 들어보셨어요?
뭘 하나로?
이 하나로 민원이요. 국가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관공서끼리 전산망을 통한 공동 활용으로 민원 사무 신청 시 구비서류 제출을 생략해주는 서비스예요. 이젠 일일이 방문해서 발급받으실 필요 없어요.
어머, 정말? 다음 주에 기초노령연금 지급 신청하려고 했는데 그때도 법원이랑 주민센터랑 복잡하게 안 다녀도 되겠네?
그럼요. 사전 동의만 하면 이 하나로 민원을 통해 바로바로 처리해준다고요.
이름만큼이나 편리하네. 고마워.
Good morning.
Good morning. 요즘 개인정보 보호가 핫 이슈인데 헬리 씨는 개인정보 관리 어떻게 해?
행정안전부에서 실시했던 주민번호 클린 캠페인을 이용했지. 개인정보 이용 내역도 확인할 수 있고 개인정보 보호 노하우도 알려주더라고.
나도 이용했는데 덕분에 정보보호 의식 업그레이드.
또 행정안전부에서 주민등록부와 가족관계 등록부의 생년월일도 일치시킨다던데?
그래? 옆집 아주머니가 생년월일이 서로 달라서 여권 발급, 혼인신고할 때 고생이 많으셨는데.
이제 그런 불편도 싹 해결되는 거지.
우와, 세상 정말 좋아졌네. 갑자기 아침이 상쾌해지는걸?
이제 알차게 하루 시작해볼까? <laughs>